안녕하세요. 인기 상품을 빠르게 추천해드리는 여러분의 쇼핑윗미입니다. 오늘도 쇼핑을 망설이고 계신 분들을 위하여 인기 상품 추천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제품을 구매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인기 상품 추천 순위의 기준은 쿠팡 랭킹을 기준으로 정리하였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그럼 인기 상품 추천 1위부터 10위까지 추천 순위 보시고 관심이 가는 제품은 더보기란에서 구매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상품평과 가격은 영상 업로드 날짜 기준이기 때문에 변동 가능성 있으니 더보기란의 제품 구매 링크에서 정확한 가격 정보를 참고해주세요. 쿠팡 랭킹 또한 영상 제작 시에 쿠팡 랭킹이므로 변동이 있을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저의 정보가 여러분의 쇼핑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